그럼 탄핵 증거로 사용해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조금만 좀 미리 좀 제출을 좀 해주시죠.
아유, 저희들도 사정이 있었습니다, 재판장님.
그러니까 다 내면은 저희도 빨리 낼 수 있는데 관련돼 있는 것만 또 저희가 추출을 해서 뭐 편집을 하느라 좀 걸렸으면
예, 예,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따 반대신문 때 제시하실지 여부는
양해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주신문 좀 진행 빨리 지금 진행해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예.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일단 뭐 편집 여부나 뭐 소위 말해서 뭐 자막을 단다거나 이런 그 뭐 인공적으로 그 가감이 됐는지도 확인되지 않은 뿐더러 이 동영상이 만약 증인이 경험한 것과 관련이 있는 것지도 좀 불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시에는 좀 불가하다는 게 저희 의견입니다.
서검사님. 그렇지.
네.
재판장님, 이거는 탄핵 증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상대편 의견
예.
탄핵 증거라도
예.
말씀하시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 뭐 좀 알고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증인, 증인이 경험한 것과 증인의 경험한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을 물어야 되지 그냥 물어놓고 알고 있습니까?
검사의, 검사가 제출하는 증거에 대해서는 엄격한 증명인데,
라고 묻는다고 증인에 대한 경험에 대한 질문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아니, 공소장에 분명히 단전이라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관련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변호인들이 제출하는 탄핵 증거는 증거능력에 제한이 없습니다.
아이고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들 또 아침부터 싸우셔요.
검사들이 뭘 좀 알고 얘기를 해주셔야지.
탄핵 증거는 전문 증거에 대한 예외지 그 어떤 출처가 확인 안 된다든지
저, 어, 알았, 알았어요, 알았어요.
탄핵 증거는 그런 제한이 없어요.
이런 부분에 제한이 있습니다.
증명력을 감쇄시키기 위한
탄핵 증거도.
유화를 다 내고요.
증거예요.
저, 아유, 아유, 저 저희
탄, 탄핵 증거도 제한이 있습니다.
무슨 제한이 있어요?
저
고영일
탄핵 증거가.
제한이 있습니다.
변호사입니다.
저
그러면 출처 확인 안 되고 위법 수집 그 아무나 작출한 그런 증거를 탄핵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대법원 판례 한번 봐야지. 그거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증거능력
검사님,
말씀이신가요?
당연히 사용할 수 있죠.
없더라도 탄핵 증거 쓸 수 있다.
사용하고 나서
사용할 수
저,
증명력의 문제입니다.
없습니다.
형사소송법에 나온다니까.
그건 증명력의
저
탄핵 증거라 하더라도 다
문제지 증거 능력의 문제와
형사소송법의 기본
모두
상관없습니다.
원리입니다. 그것은.
형사소송법상에 적법하게 수집된 증거만에
아, 저희도
그게 아니라는 입증을
한해서 하- 가능한 것이고 탄핵
재판장님,
검사들이 하면 되는
증거라는
저희도 디지털
거예요.
것은 엄연히 전문 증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증거의 어떤 부분이 위법한지 밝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저희가 낸 증거의 어떤 부분이 편집이 됐는지 밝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탄핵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동의를 할 수 없고 그리고 오늘에 대해서 오늘 제시하는 자료에 대해서는 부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럼 저희가 원본에 해당한다는 점을 밝히겠습니다. 늘 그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밝히라고 하자 했잖아요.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제출한 것에 대해서
부동의할 권한이 없어요, 검사들은.
어, 저도 이제 말씀 좀 드릴까?
밝히십시오.
<laughs> 그러시죠.
네. 아유, 이거 뭐 중계도 보고 애들도 볼 텐데 저기 뭐 이렇게 저 이런 거 갖고 싸우시고 그러세요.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아직 아직 저 재판부에서 뭐 이렇다 저렇다 결정을 한 건 아니고 의견을 상대편이 말씀하시는데 말 좀 끊지 마셔요.
애들이 검사들을 보고 뭐 배우겠습니까? 지금 검사가 사실은 저희를 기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 초짜리 파일을 틀어놓고서는 그걸 보고서는 증인에게 질문을 하고 증인에게 본인이 목소리가 맞고 본인이 대화한 게 맞냐 그러면 그거 지금 질문한 사람이 지금 유도해서 기망하는 게 아닙니까 그게?
두 번째 파일도 들으셨는데 본인 진술한 대로 녹음돼 있나요?
알겠습니다. 예, 그 저 일단 그럼 두 번째 파일로 지금 듣게 했죠? 예, 두 번째 파일. 예.
그럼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이 초짜리 파일을 왜 증거 신청합니까?
아니 저
아니,
지금 주신문 시간입니다.
예. 이따가 하고 반대 신문할 때 반대 신문할 때 말씀드릴게요.
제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 협조할 이유가 없습니다.
위법하게 안 하니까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검사는 뭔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파일하고 두 번째 파일에
본인이 은혜적으로 저희한테 진정 성립을 일부를 갖다가 재생해 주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당연히 아니죠.
그리고 지금 서류도 제대로 제출을 안 하고 저희한테 열람 복사도 안 한 상태에서 적법성에 대한 증명도 하나도 하지 않고 이제 와가지고 법정에서는 마치
아니 그래서
서류가 있네 없네 이러면서.
어디 가서 특검이 으스대는 것처럼 그냥 할
<laughs>
유 변호 그러니까 유, 유 변호사님, 아니 왜 갑자기 또 화를 내시는지
말 안 할 말 해가면서 저렇게
아니, 우리
모르겠지만,
비웃어가면서
구검사 태도가
예,
하면은
지금 좀
일단
특검이 그러니까 욕을 다 먹는 겁니다.
올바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 파일 듣게 했고 두 번째 파일에 대해서 좀 전에 물어보시, 물어보셔서 일단 답변을 했습니다. 그 예.
재판장님, 저런, 저런 태도에 대해서는 지적을 안 해주십니다. 재판장님. 저희한테는 저희한테는 무슨 검사의 말을 끊었다는 둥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저런 식으로 지금 입증 취지도 없잖아요.
아이고, 뭘 지적을 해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 초짜리 파일이 무슨 입증 취지가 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부분은 저도 몰랐으니까 자꾸 화, 그러니까 자꾸 화, 음, 화,
아니 그러니까요. 그렇게 지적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아 이 초짜리가 아니고 다른 걸 하겠다 얘기를 하면 그냥 끝날 일을 마치 무슨 이 초
그렇지. 그걸 선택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게 검사의 태도입니까 저게?
변호인이 방금 맨 처음에 있는 파일 순서로 재생을 하자고 먼저 권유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파일을 해야 될 거 아니요. 그걸 말자고 하고 있어. 그걸 우리 핑계를 대고 있어.
저, 저기, 오늘, 잠깐만요.
아 정말
저, 그러니까 그, 일단 저 주신문 요거 계속해서 하게 할게요. 그럼 어차피 그냥 처음부터 서부터 하, 차라리 하는 게 나을 뻔했네요. 지금 시간이 이렇게까지 흘러가는 거 보니까.
아 그게 아니라 그건 검사가 지금 잘못한 건 맞지 않습니까?
저런 식으로 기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이, 무슨 말씀. 예.
이 초짜리 영상을 틀고
계속,
세 번째 파일 재생을
본인 목소리가 맞냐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도대체.
계속 합시다.
하겠습니다.
예, 계속 할게요, 일단. 예. 그리고 유, 유 변호사님 가서 좀 보시.
아 지금 이 파일 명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보고 계세요? 어.
재판장님 저런 식으로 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듣고 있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알겠어요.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재판장님.
뭘 조용히 하라고 그래 변호인한테.
아니 말 조심하세요.
아, 지금 듣고 있잖아요, 증인이.
이래저래 하지 말고 지금 절차 가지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건 구검사 걱정할 일이 아니잖소. 듣는 사람은 지금 주진우 부장인데
잠깐만요. 잠깐만. 스톱. 스톱. 잠깐만. 그것도, 그것도 잠깐만.
어디서 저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 검사가.
스톱. 스톱. 잠깐만.
검사가 어디서 그따위로 합니까 지금.
스톱. 예, 스톱, 스톱.
그러니까
공판하기 싫어요?
아니, 저, 잠깐만요. 잠깐만, 스톱. 그, 유 변호사님. 화내면은?
아니 화낸
그러니까,
구검사가 지는 거죠.
건 구승기가
왜 저한테.
그, 이하상
화냈구먼요.
아 재판장님 그런 식으로 정말 저희한테 자꾸 불이익하게 하지 마십시오 진짜.
변호사님도 하여간, 아이, 아니, 아니요. 지금 주신문 시간이고 어차피 지금 증인한테 듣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더 이상 말씀하지 마시고 일단 말씀하실 게 있으면 다 끝나고 말씀하세요. 일단 다 듣게 할게요. 일단. 아시겠죠?
아니 재판이 알, 알지는 않죠.
예. 예.
그냥 재판이 말씀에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예, 이제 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따를 뿐이죠 사실은.
아유, 시간, 시간 지금 아까워요. 예, 계속.